어, 여러분, 어, 사람을 사 등급으로 나누는 유머가 있는데 혹시 아십니까? 네, 먼저 학생에 대한 등급인데요. 자, 일 등급은 이겁니다. 선생님과 친구들이 모두 좋아한다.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친구들이 모두 좋아하는 학생이 일 등급이에요. 이 등급은 친구들이 좋아한다. 네. 삼 등급은 학교 매점 주인이 좋아한다. 사 등급은 뭘까요? 피씨방 주인이 좋아한다. 사 등급입니다. 또 하나가 있는데 아들에 대한 등급입니다. 일 등급은 뭘까요? 공부까지 잘한다. 일 등급. 이 등급은 이 등급 뭘까요? 말은 잘 듣는다. 말은 잘 듣는다. 삼 등급은 뭘까요? 몸은 건강하다. 예, 그래도 몸은 건강하다. 마지막 사 등급은 지애비를 닮았다. <laughs> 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웃으며 듣지만 아, 그 안에는 중요한 삶의 원리가 숨겨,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사람은 누구를 닮아서 살아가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는 누구를 닮고 싶어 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웁니다. 이 말은 단순히 그냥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까? 어, 예수님의 향기가 아니라 때로는 교만하고 때로는 배타적인 그러한 모습들, 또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로 인하여서 실망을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모두가 돌아보아야 할 그러한 부분입니다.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라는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을 착하고 선하고 도덕적으로 산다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그러한 삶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러한 삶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불신자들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도덕적이고 선한 삶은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에 합당한 삶은 단지 도덕적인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복음을 받은 사람만이 살 수 있는 삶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상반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오직이라는 말은 매우 강한 강조입니다. 다른 어떤 것들보다 우선이다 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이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 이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의 결단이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싸움에 참여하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줍니다. 그는 이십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여기서 협력하는 것과라는 단어는 헬라의 뜻으로 어, 단순히 그냥 도와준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단어는 본래 운동 경기나 전투에서 함께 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싸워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군대가 방패를 들고 어깨를 맞대어서 적과 대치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위해서 싸우는 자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 수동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저 착하게만 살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만 안 주고 살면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복음의 사람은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 부름받은 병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싸움을 싸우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 싸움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입니다. 죄와 싸우고 유혹과 싸우고 세상의 가치관과 싸우고 사단의 속임수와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혼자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싸우는 싸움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싸워야 할까요? 왜 복음을 위해서 싸움을 우리는 피할 수 없을까요? 그것은 복음은 어, 복음을 거스리는 흐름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 복음을 반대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 그리고 성공 중심적인 그러한 삶, 나만 잘 되면 된다라는 생각이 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그 반대입니다. 복음은 자기 부인과 희생을 말합니다. 복음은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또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복음의 삶을 세상은 싫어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따라 살기 위해선 우리는 싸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심지어 이 교회 안에서도 우리는 싸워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 자신의 옛사람과 싸우고 우리의 게으름과 싸우고 낙심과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복음을 위해서 여전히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서 요청합니다. 너희도 함께 싸워달라. 복음을 위해서 싸우는 자로 너희도 살아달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마음으로 서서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마음, 한 뜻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어서 서로 연합할 때, 교회가 복음을 위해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그 교회는 능력이 있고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나누고 서로가 다른 소리를 내기 시작할 때 복음을 위해서 싸울 힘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터에 나간 군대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그 군, 어, 전쟁에 나간 군대들이 각기 제 마음대로 움직인다면 여러분, 그 전쟁터에 나간 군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전쟁에 승리하지 못하고 얼마 가지 못해서 그 전쟁에서 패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각기의 길로 간다면 결국 우리는 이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위한 싸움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연합입니다. 같은 방향, 같은 마음, 같은 비전을 품는 것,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의 출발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가? 나는 지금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떠한 싸움터에 지금 서 있는가?
혹시 싸우기를 포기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복음을 지키기 위해 치열한 영적 싸움을 우리는 등지고 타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다시 한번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복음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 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교회가 함께 싸우고 우리 구역 식구들이 함께 싸우고 믿음의 가족들이 함께 싸워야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복음의 병사로 다시 일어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담대한 믿음의 삶입니다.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삶은 단지 싸움에 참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그 싸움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입니다. 바울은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 말씀에서 바울은 단지 대적을 만날 것이다 라고 말만 하지 않습니다. 그는 무슨 일에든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삶의 어떤 영역이든 어떤 상황이든 그리스도인이라면 대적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 속에서는 늘 반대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 복음을 대적합니다. 세상의 문화는 이 복음을 조롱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가까운 사람조차도 이 신앙 때문에 오해하거나 거리를 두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담대한 믿음은 복음을 살아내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담대함은 단순한 어떠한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담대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신앙의 증거이고 은혜의 열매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여러분, 담대함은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내는 어떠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신뢰할 때 생겨나는 결과입니다. 담대함이라는 어, 상황에 여전히 두렵고 또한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 두려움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갇힌 일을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복음의 진전을 위한 일이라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난의 그 한복판에서도 대적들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담대함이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의 증거가 되고 성도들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바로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복음을 조롱하지만 그리스도인이 두려움 없이 담대하며 그 가운데서 살아갈 때 세상은 그 안에서 오히려 그 진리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여러분, 초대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복음, 어, 불에 불태워지고 또 맹수들의 밥이 되어도 그들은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그 가운데서 찬송하면서 순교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묵묵하게 순교의 길을 걸어가는 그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세상은 그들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담대함은 세상의 멸망을 선포하는 증거가 되었고 그들 스스로는 구원의 확신을 붙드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직장 가운데서, 또한 우리의 가족 안에서 여러분 시장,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우리는 때로는 따가운 시선을 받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롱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손해를 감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여러분 두려, 두려움이 아니라 복음에 대한 확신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 여러분에게 무엇이 두려, 두려우십니까? 여러분, 사람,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어떠한 시선입니까? 아니면 내일의 어떠한 어, 불확실함이십니까? 여러분, 그 두려움 앞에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담대한 믿음의 삶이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비난 앞에 침묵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당대, 담, 당당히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각오, 그것을 각오하고 진리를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담대함을 사용하셔서 복음을 드러내시고 그 담대함을 통해 여러분의 구원을 확증해 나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고난도 은혜로 받아들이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믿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매우 놀라운 사실 하나를 전해줍니다. 단지 믿는 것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고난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은혜라고 하면 좋은 것들을 떠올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라는 것은 뭐 건강해지는 것, 뭐 물질에 축복해지는 것, 뭐 문제가 해결되는 것, 형통해지는 것, 기도가 응답받는 것, 여러분 이런 것이 우리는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도 은혜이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특권이고 선물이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고난이야말로 그리스도와 더 깊이 연합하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분을 따르는 삶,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십자가 없는 신앙은 성경이 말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고난이 없는 믿음은 복음의 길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바울은 이 고백을 단지 이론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실제로 이 복음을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또 수없이 많은 고난과 어려움들을 그는 살아갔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매도 수도 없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고 또 파선하였고 굶고 헐벗고 강도와 동족과 이방인과 거짓 형제들의 위험 가운데 살아왔노라. 그러니까 그는 말로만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속에서 정말 이 복음을 위하여서 기꺼이 그 고난의 길들을 걸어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도 이 감옥에 갇혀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고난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하나님이 자신에게 허락하신 특별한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삶의 고난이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 때로는 어떤 자녀들의 문제, 관계의 문제, 경제적인 그러한 문제, 그 고난 가운데 어떠한 것은 우리가 복음을 붙들고 살아갈 때 그때 나타나는 그러한 깊어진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또 살아가려고 하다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다가 손해를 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주일 성수를 지키려다가 직장을 포기해야 될 때도 있고, 또 세상의 가치보다 믿음을 우선시하려다가 외로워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통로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은 우리를 깨트리지만 그 깨어짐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빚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우리의 자아를 낮추지만 그 낮아짐 속에서 예수님의 겸손함과 사랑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고난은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닮아가는 가장 가까운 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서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여러분, 고난은 예수의 흔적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이 이 은혜의 흔적, 이 고난을 통해서 새겨진 주님의 형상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고난이 여러분의 삶을 무너뜨리는 것 같으, 같으십니까? 혹시 왜 나만 이러한 일들을 겪고 있나요? 왜 나에게 이러한 힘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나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지금 묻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은혜이다. 내가 어, 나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오는 고난이라면 나는 그것을 너에게 선물로 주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깊이 다듬고 계시는지 묵상하며 그 믿음의 길을 더 묵묵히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은 고난을 피하는 삶이 아니라 고난조차도 은혜로 받아들이는 삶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담대함과 신뢰가 우리 모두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울이 이 감옥에서 보낸 편지를 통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어떠한 종교적인 의무나 도덕적인 행실로 꾸며진 삶이 아니라 복음의 진리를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삶, 곧 이 복음을 위해서 싸우고 두려움을 이기고 고난도 은혜로 받아들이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말씀에 다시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면서 여러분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왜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할까요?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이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먼저 그렇게 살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싸우시고 두려움 없이 십자가를 지셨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친히 감당하셨습니다. 또 바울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그 힘, 바로 빌립보 교인들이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능력은 자신의 어떤 의지나 성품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먼저 가신 그 길을 바라보고 그 살아갔던 그 믿음 가운데서 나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떠한 율법적인 삶이 아닙니다. 억지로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강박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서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에 대한 자발적인 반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 이전에 먼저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복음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서 하신 일에, 일이 내 삶에 어떠한 감격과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가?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목숨까지 내어주셨다면 여러분, 우리도 이제 그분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무엇이라고 말하든 때로는 외롭고 불편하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삶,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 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기쁨입니다. 그 기쁨은 우리가 복음의 삶으로 살아갈 때, 진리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을 때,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면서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노래할 때 우리 안에 솟아나는 그러한 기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다시 시작하겠다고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다시 싸우겠습니다. 내가 다시 담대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리고 다시 내가 고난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다시 믿음으로 결단하고 고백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길이 비록 좁다 할지라도 그 길 끝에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광과 기쁨이 있음을 우리가 믿고 우리 모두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의 길을 오늘부터 다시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싸움 앞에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앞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가장 큰 영광임, 영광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삶이 복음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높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